넘넘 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넙치의 먹방입니다. 오늘은 간짬뽕하고 스파게티를 아까 섞어보았는데요. 네, 이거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간짬뽕하고 스파게티를 섞어 보았습니다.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간짬뽕 향과 스파게티의 만남 과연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한데요. 맛있으니까 추천해 주셨겠죠? 네, 그 다음에 잠깐 놓고 오늘 하필 편의점에 갔더니 이것도 놓고 열불 날 만두하지라는 <laughs> 게 있어서 네, 한번 사와봤는데요. 과연 매울지. 넙치는 맵찔이가 아니니까요, 여러분. 그쵸? 네. 그래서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우면 어떡하지? 가위를 가져와라, 강아지들. 으악! 네, 그냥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열불날 만두하지, 열불날 만두하지. 벌써부터 매워 보이는데요. 이것과 그 다음에 오늘 매운 특집 아닌데요. 사실 이것도 보여서 가져와 봤어요. 네, 카레 덮밥 눈물맛. 네, 카레 덮밥 눈물맛. 너무 맵기 때문에 18세 미만은 조심하세요. 먹다가 눈물 날 수 있으니 주의! 네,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준비는 다 해왔고요. 냄새가 매운데요? 큰일인데? 제가 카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매운 카레라 얼마나 매울까요? 진짜 많이 매울까요? 스코빌 지수 불닭볶음면보다 매울까요? 침이 약간 나오는 걸 보니까 매울 것 같네요. 네, 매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건더기는 그렇게 크게 없고요. 그냥 당근 조그만 거랑 고기 조그만 거 보이는데 이게 고기일지 매운 것 같아요. 벌써 훌쩍거리는 넙치. 네.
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카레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김치 준비했고요. 먹다가 혹시 너무 매울까봐 베이컨 감자 샐러드 듬뿍 샌드위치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매울까봐 꼬치, 이건 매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또 너무 매울까봐 생딸기 컵케이크. 잘 보이시나요? 여기 왜 안 보이지? 생딸기 컵케이크 준비했고요. 여기 위에 올려 먹을 딸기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늘의 음료는 웰치스 제로입니다. 음료수부터 따라 볼게요. 일단 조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시원합니다. 맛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궁금했던 이 간짬뽕과 묻었네 손. 제일 궁금했던 간짬뽕과 스파게티를, 우와 이거 굳었어. 이거 봐. 굳었어요 여러분. <laughs> 다른 거 준비하느라고. 그래도 김이 펄펄 나네요. 맛있겠죠? 제가 슬라이스 치즈도 한 장 넣었어요. 약간 뻑뻑하게 아니 뻑뻑하게 먹으려고 그런 건 아닌데 아까 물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슬라이스 치즈를 넣었더니 애가 갑자기 엄청나게 뻑뻑해졌네요. 그리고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간짬뽕을 먹지 않았던 넙치가 일주일 만에 간짬뽕을 3개나 먹고 있습니다. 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스파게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맛있는데요? 해물향 나는 스파게티예요. 토마토 스파게티인데 해물향 들어간 스파게티 맛? 추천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새로운 조합을 알게 돼서 행복해요. 다음에 만두도 먹어볼게요. 만두는 이거 만두가 떡졌어요. 네, 저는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돌렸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난 냄새 맡아보고, 아이고 코.
엄청 맵네요. 아니, 일단 스파게티를 먹는 게 낫겠어요. <laughs> 아니다. 카레도 한 입 먹어봐야겠죠? 네, 카레 한 입 먹어볼게요. 솔직히 만두 매워요, 여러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드시지 마세요. 카레도 한번 먹어볼게요. 카레는 만두보다 안 매운데요? 제가 카레를 좋아해서 그런지. 그리고 저 아비꼬도 매운 단계로 먹거든요. 아닌가? <laughs> 매워요. 일단 맛있는 스파게티 간짬뽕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매워가지고 약간 얼굴이 빨개졌는데 이건 진짜 맛있네요. 자주 먹을 것 같은 맛입니다. 제가 너무 뻑뻑하게 해가지고 약간 좀만 덜 뻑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물을 좀 남기고. 만두가 매워요. 뜨거워. 카레에도 김치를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카레는 별로 안 매운데요? 카레는 이거 어떻게? <laughs> 카레는 별로 맵지 않습니다. 맛있어요. 아, 매워요. 안 돼. 안 돼. 간식 줄게. 이따 간식 줄게. 만두 너무 매워. 만두는 조금 저리로 가. 보기 싫어. 만두 너무 매워요, 조금. 만두야 절로 가라. 안 된다. 다리도 절로 가라. 콩이도 절로 가라. 이거 안 된다. 베이컨 감자 듬뿍 샐러드 샌드위치. 뜨거워, 뜨거워. 추천해주신 분 진짜 감사합니다. 아주 맛있는 해물 토마토 스파게티 같아요. 샐러드도 진짜 많아요.
오늘 머리를 준비하지 않은 이유는 머리가 잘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됐죠? <laughs> 조금씩, 제가 원래 단발을 쳤었는데 네, 조금씩 거지존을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행복하네요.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투지씨? 우리 금요일날 털 자르러 가야죠? 네. 김치가 필요 없네요, 얘도. 맛있습니다.
너무 부담스럽게 쳐다보고 있어.
간식을 하나 주고 와야겠네요. 강아지 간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올라와. 다리, 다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았다. 아, 자, 먹어. 아니, 나 이거 먹어야 돼. 자, 가, 먹어. 응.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응, 옳지. 강아지 간식을 줬습니다. 네, 저만 먹으면 얘네가 억울하니까요. 네. 입술이 간짬뽕과 스파게티 색이 되었군요. 네, 괜찮습니다. 맛있으니까요. <laughs> 먼저 면이 불기 전에 면을 다 먹고 그 다음에 카레밥을 먹겠습니다. 카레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어디 거였지? 카레 덮밥 눈물맛. 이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 근데 양이 많으신 분들은 이것만 드시면 안 되시고요. 조금 다른 것도 저처럼 좀 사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징어가 왕탕 뭉쳐져 있었어요. 옆에서 들리는 딱딱 소리는 강아지들이 <laughs> 간식을 먹고 있는 소리입니다. 제가 조금 오래 먹으라고 치석 제거되는 간식을 줬거든요. 오래 안 먹으면 또 옆에 와가지고 주인 나 언제 줘? 이러고 보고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네.
강아지들과 함께 다 같이 먹으니까 <laughs> 행복하네요. 숟가락으로 먹어야겠습니다. 면이 밥이 되는 매직. 오늘도 애드립 이상해. 네, 간짬뽕 스파게티 완료했고요. 다음은 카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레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보통 이렇게 엄마들은 이렇게 보통 뭐야? 반찬 가져다 주시잖아요? <laughs> 왜 이래? <laughs> 근데 저는 카레 많이 해달라고 부탁드려요. 카레가 있으면 밥을 먹기 쉽다. 밥해서 그냥 부어서 먹으면 되니까. 그쵸? <laughs> 이 카레 그렇게까지 맵진 않습니다. 네. 너 벌써 다 먹었죠? 안 돼! <laughs> 난 아직 다 안 먹었단 말이야. 이게 먹다 보면 조금 매워지긴 해요. 조금씩 매워지긴 하는데 안 뜯어져요.
조금씩 매워지긴 하는데. 매워지긴 매워지네요. 그러니까 매운 걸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은 <laughs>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아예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근데 많이 맵찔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맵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만두는 사실 아까 포기했고요. <coughs> 좀 이렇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되게 많은 양을 사왔는데 컵라면 2개, 밥 한 그릇. 힘드네요. 꼬치까지. 딸기. 근데 매워서, 그러니까 이게 좀 매워서 이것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두 너 절로 가. 만두 치워.
갈 땐 가더라도 꼬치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아, 매워서 콧물 나요.
빠르게 카레를 끝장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 못 이길 것 같아? 어? 나 너 이길 수 있어. <laughs> 나 너쯤이야. 내가 이겨주겠다. 카레를 끝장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 vs 넙치. 과연 넙치는 매운 카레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뚜둥뚱뚱뚱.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고! 난 카레 따위에 지지 않아. 아니야, 난 질 수도 있어. 아니야, 난 지지 않아. 아니야, 난 질 수도 있어. 아니야, 난 지지 않아. 두 개의 자아가 싸우고 있어요.
일단 문제는요, 배가 뒷다리 엄청 되게 불러요. 배가 엄청 불러요. 배가 막 터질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왜 이랬을까? 그래도 카레까지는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부르긴 한데 막 엄청까지 못 내게 부르. 먹을 수 있을까? 김치가 제가 가져온 게 매워. 다 떨어졌어요. 이제 이게 마지막 김치입니다, 여러분. 매워. 아, 맵구나. 매워서 말씀을 못 드렸던 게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고기도 많아요. 네, 괜찮아요. 그냥 매워요. 빨리 먹고 고통을 상쇄시키자. 다 들어갈라나 이거? 이거 진정하고 올게요. 남남. 아, 넙치가 매워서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laughs> 진짜 울었어요. 여기 먹다가 눈물 나도 책임지지 18세 미만은 조심하세요. 먹다가 눈물 날 수 있으니 주의라고 써 있었는데 솔직히 맛있었거든요. 첫입 두 입까지 맛있었는데 끝에 너무 매워가지고 막 푸드덕 푸드덕 거리다 왔습니다. 그래서 우유를 조금 마실게요. 네, 우유를 조금 마시고. 너무 매웠어요. 너무너무 매웠어요. 네, 한 세 입부터는 너무 매워서 끔찍합니다, 아직도.
우유 진짜 맛있네요. 역시 사람은 <clears throat> 안 매운 걸 먹어야 하나 봐요. 제가 느낀 게 있는데, 앞으로는 저는 매운 먹방은 하지 않고 <clears throat> 안 매운 거를 맛있게 먹도록 하는 그런 먹방을, 행복하고 아름다운 <laughs> 안정적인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가 엄청 불러가지고요. 이 남은 거는 조금 이따 밤에 먹고, 그 다음에 또 내일 아침에 먹고, 이래서 다 먹을게요. 생크림을 딸기에다가 발라서 짜잔! 맛있겠죠? 생딸기에 생크림. <laughs> 그래, 맞아. 이렇게 맛있는 먹방을 해야지. 사람이 고통받는 먹방을 하면 안 돼요. 그쵸? <laughs> 갑자기 행복해진 넙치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넙치의 쇼쇼쇼를 <laughs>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 이상 매운 것은 웬만하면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매워가지고. 제가 매운 걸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좋아하는데 또 너무 매우면 이게 막 눈물이 나고 손이 떨리고 사람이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매운 건 불닭볶음면까지만, 네, 저는 먹고, 막 눈물이 날 수 있다, 맵다, 이런 거는 도전하지 않고, 안 매운 맛있는 음식을 <laughs> 맛있게 먹는 먹방을 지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파게티랑 간짬뽕 추천해주신 제 소중한 구독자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해물향 나는 토마토 스파게티. 네, 거기까지 정말 맛있었고 카레랑 만두는 죽을 뻔했습니다. 네, 매운 거 잘 드실 수 있는 분만 드시길, 네, 권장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No, no.